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남자 데이비드입니다. 자율주행 시대에 선두를 달리고 있는 테슬라 에프에스디와 구글 웨이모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고 누가 선두에 서 있고 누가 먼저 대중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기술적인 면에서 웨이모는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주변을 인식하여 주로 고화질 지도 환경 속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테슬라 Full Self Drive는 카메라를 기반으로 주변을 인식하고 end to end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버전 십이 이후 삼십만 개 이상의 코드를 없애고 에이아이가 학습을 통해서 스스로 판단 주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웨이모는 운전자 없는 완전 자율주행으로 현재 샌프란시스코 피닉스를 중심으로 제한적인 범위 안에서 운영하며 서서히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아직 운전자의 감독하에 운영하고 미 전역과 캐나다까지 더 넓고 광범위한 도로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완전 자율주행에 근접했을 뿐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은 일, 이 년 더 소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웨이모는 운전자 없는 자율주행으로 더 안전하고 운전자가 운전에 전혀 관여를 안 하는 면에서는 더 앞서갔지만 주행 속도가 사십 마일 정도의 저속으로 운영하는 도시에 적합하고 각종 고가의 장비를 달고 운영하므로 한 대당 약 삼십만 불 정도 나가는 고가로 대량 생산하기에는 무리가 많습니다. 또한 각종 장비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속도로 연산해야 하므로 제한적인 범위를 벗어나 전역으로 확대할 때 처리해야 할 정보의 양은 엄청나고 그것을 처리해야 할 하드웨어의 구축은 상상을 초래합니다. 반면 테슬라의 Full Self Drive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가장 단순한 카메라에 의한 비전만으로 정보를 수집 분석 처리하는 것으로 정보가 단순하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연산할 수 있는 도조 컴퓨터가 있어 이를 바탕으로 자동차가 스스로 주행을 결정합니다. 우리 인간이 운전하면서 초음파로 듣고 고주파, 저주파 등을 사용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직 눈으로만 사물을 판단합니다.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실질적인 예로 챗지피티에서 비디오 생성 에이아이 소라를 내어놓았을 때 전 세계는 환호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기술은 이미 테슬라는 일 년 전부터 실질적으로 에프에스디에서 활용하였습니다.
특히 소라는 비디오를 형성하는데 몇 분, 몇 초가 걸립니다. 자동차에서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면 다 죽습니다. 즉시 시각화해야 합니다. 그것을 테슬라는 실시간으로 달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웨이모가 운전자의 개입 없이 주행을 하고 주로 저속 주행을 담당하기 때문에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버전 십이 이후에서는 안전함을 보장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면 너무 빨리 달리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최고의 인재들이 쉼없이 노력함으로 곧 자율주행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웨이모의 운영 방식이 high definition map을 사용하므로 광범위한 지역으로의 확대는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즉, 아직 지도화되지 않은 도로, 급격하게 변화하는 도시화 등으로 세, 생기는 새로운 도, 도로들, 이것들에 대한 매핑이 없다면 웨이모는 무용지물입니다. 테슬라 역시 로보택시를 하려면 좀 더 정확하고 고도화된 맵이 필요합니다. 거의 몇 미터까지는 정확하게 가지만 마지막 종착지에서 맵이 정확하지 못해 운영을 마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웨이모는 이미 상업적으로 무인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인간의 개입 없이 주행한 기록이 많이 축적되어 있어서 안전이나 기술력에서 더 뛰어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한적인 지역에 국한된 얘기입니다. 이것을 조금만 확대하여도 테슬라와 비교 가치가 없을 정도입니다. 자동차가 정해준 구역에 프로그램화된 상태에서 운영되어지는 것이 자율주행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도가 있건 없건 관계없이 다닐 수 있어야 합니다. 반면 테슬라가 실제 도로에 대한 정보가 많이 앞서가는 것 같지만 마지막 몇 미터에 대한 정확한 매핑이 없으면 자율주행은 힘들 겁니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는 십억 마일이 넘는 실질적인 도로 환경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 한 달간 미국과 캐나다 모든 테슬라 무료 사용을 확대함으로써 들어오는 정보는 엄청나고 그것을 지금 에이아이에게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반복적이고 실질적인 도로 환경에 대한 훈련을 통해 급격하게 자율주행의 안정성과 정확성은 입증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솔직히 아직도 자율주행은 개발 중이고 백 퍼센트 안정성이 보장되기 전까지는 운전자의 감독하에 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 테슬라의 뛰어난 기술력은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운전하면서 갖고 있는 개인적인 평가로는 테슬라의 에스에프디는 약 구십칠, 팔 퍼센트 완성 단계이고 아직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는 운전자의 개입으로 백 퍼센트 안정하고 인간이 혼자 운행하는 것보다 몇십 배 안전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도 더 신중하게 에프에스디를 이용하시고 테슬라의 차량들이 완전 자율주행으로 백 퍼센트 전 세계 구석구석을 달릴 날을 기억하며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